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요한복음 16장 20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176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우리 16장 20절부터 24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곡하리니 세상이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괴테는 파우스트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벗어나기 힘든 것은 근심의 마귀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아다니면서 우리 성도들의 기쁨을 빼앗고 우리를 잡으려고 하죠. 마귀에게 잡히게 되어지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기쁨을 잃어버리고 근심에 눌려서 살아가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기쁨 대신에 기쁨을 잃어버리고 분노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쁨 대신에 미움에 가득 찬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가끔 가다가 얼굴에 공사 중이라고 붙이고 다니죠. 주님을 주신 기쁨을 잃어버리고 참 그 감정의 쓰레기 같은 어떤 미움이나 분노, 근심과 걱정을 끌어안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죄수들을 고민할 때 머리 위에 물통을 이제 달아놓고 물방울을 계속 머리에 한 방울씩 뚝뚝뚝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나중에 그 물 한 방울이 마치 망치로 머리를 때리는 것 같은 충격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건 물방울 한 방울인데 그 작은 물방울 하나가 고문당하는 사람을 미치게 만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근심이라는 것은 마치 계속 떨어지는, 내 머리 위에서 계속 떨어지는 물방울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근심들이 내 삶 가운데 계속 계속 반복하게 되어지면은 그 근심으로 인하여서 믿음의 사람은 무기력한 그런 존재가 되어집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복음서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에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 16장 말씀을 통하여서도 예수님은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근심이 기쁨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근심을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 비결은 바로 말씀을 우리가 믿으면 여러분 근심이 기쁨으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6장의 상황은 예수께서 반복하여 제자들에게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고난당하심과 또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라는 그 말씀을 제자들이 들었을 때 십자가의 고난이 무엇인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그들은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속에는 불안과 근심이 쌓이게 되어졌습니다. 제자들의 가장 큰 근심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과 떠나가시고 그들만 남게 되어졌을 때 그들을 어떻게 해야지 되는가? 이때까지 예수님이 함께 계셨는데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셨는데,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성취하려고 그러는데 그 모든 순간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다 소멸되어지는 바로 그때 그들은 불안에서 오는 그런 근심을 겪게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고 그 근심들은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체포되어지고 또 고문을 통한 신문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광경을 직접 보면서 더 커져갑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되어질 일들을 말씀하시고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제자들의 마음속에 있던 그 근심들은 두려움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그들의 삶 가운데 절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절망 가운데 모두 흩어지는 삶을 살았습니다. 절망 가운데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다들 숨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절망의 순간 가운데 예수님께서 반복하고 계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조금 있으면이라는 것입니다. 짧은 구절에 예수님께서 계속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이라고 7번을 반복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반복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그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어 묶인 채 끌려가고 고문을 당하며 또 죽음을 직면한다라는 것은 그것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는 굉장히 큰 고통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히 이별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어떤 근심을 뛰어넘어 어떤 절망을 안겨다주는 그런 사실입니다. 이렇게 큰 근심이 밀려오고 두렵고 불안하며 좌절이 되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조금 있으면 말씀하시며 그것 가운데 낙심하지 말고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조금 있으면 기다리라 라고, 무엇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조금 있으면 지금 당장 고난 당하고 죽임 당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다시 제자들을 만나 주시기 때문에 너희가 두려워하거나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에서 죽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근심에 눌려서 우리가 숨조차도 쉴 수 없지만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은 마음의 기쁨으로 가득 찰 것이요, 그 기쁨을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조금 후면 예수님을 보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 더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예수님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당장 우리 삶 가운데 십자가의 고통이 있으나 잠시 후 영광의 부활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어지고 절망이 희망으로 새로운 삶이 잠시 후면은 제자들에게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을 향하여서 근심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들이 순간순간 찾아올 수 있지만 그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들이 지나간 조금 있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의 영원한 평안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그것이 살아가는 방식이 우리 신앙인의 생활 방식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여러분 슬픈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려운 일도 불안한 상황도 예수 믿는 가정 가운데 찾아옵니다. 예수 믿는 가정이라고 질병이 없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가정도 질병이 찾아오고요, 이별의 슬픔들이 찾아옵니다. 실패도 있고 쓰라린 패배도 있습니다. 때로는 배신을 당할 때도 있죠.
그러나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슬픔과 근심 속에서 자포자기하지 않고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기다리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조금 있으면은 잠시 후에 영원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잠시 동안의 어떤 고통이나 이별의 슬픔, 어떤 실패와 배신들의 고통을 만난 굉장히 괴롭지만 조금만 기다리게 되어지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경험들 있지 않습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운 순간 가운데 절망하고 자포자기하고 있을 때 주의 전에 가만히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요, 하나님께서 아니 계신 것 같고 하나님께서 아니 만져주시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이 내 심령 깊은 곳에서 들려지죠. 나의 모든 폭풍이 지나가는 그 감정의 끝자락에서 예수님은 평안의 복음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영광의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모든 것들이 변하진 않았지만 여러분, 죽음 앞에서 절망하는 인생을 그 절망이 아닌 희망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슬픔이 영원한 기쁨으로 변화되어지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조금만 기다리라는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근심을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분명히 주님께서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믿음으로 인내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조금을 기다리지 못하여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지를 못하죠. 조금을 기다리지 못하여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조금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탄에게 항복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그런 정말 아픔들도 보게 되어지죠. 여러분, 조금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 참 안타깝죠. 어떤 고난의 시간들을 지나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것은 너무나도 당사자는 힘들죠. 어렵죠. 견디고 인내하는 것들이 쉬운 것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조금만 더 인내하자. 조금만 더 견디자. 조금만 더 인내하고 견디면 그 시간이 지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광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광야 생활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100년, 1000년, 만년 갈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 타이밍은 있었던 것입니다. 조금 지나게 되어지면은, 그 시간이 지나가게 되어지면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들을 그에게 허락하시는 것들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믿고 기다리면은 근심을 기쁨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심 가운데, 상황 가운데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약속 가운데 붙드시고 여러분 기다리시기를, 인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요, 기도하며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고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의 응답에 분명한 약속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받지 못한 것은 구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기쁨의 비결을 가르쳐 주십니다. 제가 주일날에도 말씀을 드렸죠. 받은 줄로 믿으라 라고 했을 때 그 받는 것은 완료 시제입니다. 이미 내가 기도할 때 그것을 받았다라고 믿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무엇이든지 구한다라는 것은요, 어떤 기도의 폭이나 어떤 기도의 어떤 제한이 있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기도라고 이야기할 때 어떤 영적인 것을 구하는 것만 기도라고 생각하죠. 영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 좀 고상하다라고 생각하고 육적인 것은 좀 저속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도를 무엇을 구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무엇이든지 지금 내 안에 있는 어떤 마음의 고민들도, 어떤 내가 힘든 어떤 사업의 문제들도, 내 육신의 질병의 문제들도, 어떤 친구와의 어려움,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무엇이든지 다 하나님 앞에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폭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기도를 제한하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정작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은 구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것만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작은 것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어려운 것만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쉬운 부분들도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상한 것들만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보기에 시시한 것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들으시고 그것들을 주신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근심을 물리치는 방법은 여러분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오직 기도만이 우리의 근심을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순종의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순종의 반대말은 불순종입니다. 불순종이 맞죠. 그러면은 염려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근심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성경에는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라는 말이 참 많습니다. 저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러나 간혹 간혹 이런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누가 염려하고 싶어서 염려를 합니까? 그냥 염려가 되는 걸, 그냥 근심이 되는 거를 어떻게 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을 드리면 그것도 참 맞습니다. 저도 목사로서 염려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그런 것들이 생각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또 아무리 염려하지 않으려고 해도 염려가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아무리 근심을 떨쳐 버리려고 해도 근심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때가 분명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들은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성경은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하나님은 무엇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무엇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염려의 문제, 근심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말씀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되어지면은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어쩌면은 염려의 반대말, 근심의 반대말은 우리가 기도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염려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는 방법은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봤을 때 우리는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염려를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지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하다 보면은 염려가 사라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은 근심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바라보지 아니하면 어느 순간인가 사라졌던 염려와 근심이 나를 찾아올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근심으로 사로잡혔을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되어지면은 근심은 우리를 도망가게 되어지죠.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되어지면은 여러분, 기쁨이 충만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다 아는 찬양이죠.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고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라고 오늘 이 저녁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혹 우리 마음 가운데 염려나 근심이나 걱정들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라면은 그럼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당장 너희가 근심이 찾아오고 그런 것들이 찾아올 수 있지만 조금 후에 하나님께서 문제 가운데 역사하실 때 그 근심과 염려가 변하여 기쁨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으로 인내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권면드리는 것은 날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감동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들, 내 삶 가운데 약속이 되어지는 생명의 말씀들은 요즘 이제 스마트폰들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기록을 하십시오. 기록을 하셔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목록을 쭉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삶 가운데 염려가 찾아올 때, 근심이 찾아올 때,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나에게 위로가 되었던 그 말씀을 묵상하시고 그 말씀을 내 심령들 가운데 계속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말씀으로 이겨나게 되어질 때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어질 줄 믿습니다. 또한 무엇입니까?
찾아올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며 응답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다 소멸되어짐을 믿습니다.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구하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에 제한을 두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문제들인데, 이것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면은 하나님이 너무 바쁘신데 내가 너무 귀찮게 해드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라는 그런 염려나 걱정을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게 되어질 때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 변화되어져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조금 있으면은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영광을 보게 되어진다라고 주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도 아버지 동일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믿음으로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이기는 자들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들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고 하나님 응답을 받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자들 주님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지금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일하시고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염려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